네이버에서 임업정보 다드림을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임업정보 다드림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 바로가기를 누르게 되면 이런 지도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가 보기로 했던 양평 병산리 쪽을 볼 건데요. 양평은 경기도고 이제 양평군 강하면, 강상면 병산리 이렇게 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지번이 이제 아까 오칠팔 다시 삼, 네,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 일대가 전부 제가 알기로는 뭐 이제 그 한 소유주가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어 경사도를 재기 위해서는 우측 메뉴에 이제 경사도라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건 면적 재기, 요거는 네이버 지도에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거리 재기도 네이버 지도에서 가능합니다. 이제 경사도를 누르시면 이제 경사도를 잴 수가 있고요. 여기서 왼쪽 마우스를 한번 클릭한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마우스를 두 번 클릭해주면 경사도가 나옵니다. 구 점 구이. 근데 산이라는 게 이제 뭐 삼각형처럼 꼭 올라오지 않고 울퉁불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경사도를 여러 측면에서 이제 재주는 이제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으로도 측정을 하고요. 그러면 십일 점 구, 이쪽 도로에서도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이제 십이 점 삼구 경사도가 나오고요. 이쪽 도로에서도 이쪽을 경사도를 재면 구 점 사육, 이쪽 도로에서도 경사도를 재주면 구 점 이오 이렇게 경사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어, 이 병산리 토지는 경사도가 거의 십이 도 미만으로 개발하기 참 용이한 땅으로 보이고요. 어, 경사도가 일반적으로 뭐 이십 도 이상 넘어가면 이제 경사 이제 개발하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이제 뭐 이십 도 이내면 이제 개발하기 용이한 땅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